안녕하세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저는 정음이 아빠.
네, 저는 정음이 엄마입니다.
네, 자, 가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네.
추석이 다가오고 있는데 오늘 시간에는 저희가 가을 분양 5탄으로 준비했습니다.
5탄입니다. 네.
요걸 1탄으로 할까 하다가 너무나 큰 파급력을 가져올 것 같아서 저희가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5탄에서 드디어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나무가 어떤 나무인가요?
네, 은청가문비 SBS입니다.
네, SBS 또는 베이비블루라고 불리는 은청 가문비입니다.
네. 네네.
가문비 나무는 우리나라에도 있죠?
있죠.
네, 네, 똑같은 가문비 나무인데 이 나무는 외국에서 들어온 나무예요.
가문비 나무 있죠. 네. 네.
그죠?
네.
예, 요즘 아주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네네.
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이게 지금은 녹색인데 이게 좀 크면 은청색이 나오기 때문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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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전체가 은청색으로 바뀌죠.
네.
소나무가, 그죠?
그쵸. 네.
가문비 나무가 은색과 청색 빛깔로 아예 전부 다 바뀌어 버립니다.
네. 네네.
네, 그래서 아주 아주 정말 심오한 약간 정말 이렇게 보지 못한 그런 색감이, 네, 나오는 게 있죠.
독보적이죠. 심어놓으면. 네. <laughs> 벌써 지금 색깔이 조금씩 나오는 게 있는데, 네네.
그쵸? 네, 중간, 네, 중앙 하단 쪽에 이렇게 색깔이 보이는데 나무가 크면 클수록 점점 이 색깔로 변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아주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앞으로도 실물로 뭐 한 2m 이렇게 자란 나무들 보면은 아마 굉장히 충격에 빠질 정도로 아마 깜짝 놀랄 만한 그런 나무가 되지 않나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자, 요 나무를 저희가 분양을 합니다. 사진에 보고 계시는 요 나무를 분양을 합니다.
네.
네, 자, 요 나무는 어디 들어있죠 지금?
지금 15cm 플라스틱 화분에 들어있고요.
네,
이게 봄에 P9 포트로 들어와서 여기다 분갈이 한 번 해서 키운 거예요, 벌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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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한 변의 길이 9cm짜리 그 사각 화분을 P9 포트라고 합니다.
화분을 9 포트라고, 네.
예, 일반적으로 요즘 많이 쓰고 있는데 거기에 들어있던 나무를 지름 15cm, 예, 화분에, 흰색 화분에, 예, 분갈이를 해서 지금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흰색, 네. 네네.
네. 자, 요 15cm 화분에 들어있는, 예, 은청가문비 요거를 잠시 후에 실물로 한번 이제 보여드리면서 얘기를 계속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실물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바로 요겁니다.
네.
네, 지금 연결구 위에 이제 15cm, 지름 15cm 흰색 화분, 요게 이제 꽃집에서 제일 많이 쓰는 화분 중에 하나예요.
많이 쓰는 화분이죠.
그죠? 네.
보통 중형 사이즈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거죠.
네, 네, 네. 중형 사이즈 화분이고, 요 화분에 들어가면 보통 6,000원에서 10,000원, 12,000원 그 사이에 식물들이 판매가 되고는 합니다.
네. 네.
네, 꽃들은 그래요.
그렇죠. 네네.
나무는 완전 얘기가 다르죠.
네.
네, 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은청가문비 요 실물 이제 분양 이제 영상입니다.
네네.
네네. 요 중에서 이제 작은 거는 빼고요. 그 다음에 조금 비실비실한 것도 빼고요. 튼튼하고 건강한 거 위주로 골라서 분양을 합니다.
네네.
네.
그런데 이제 키가 고르지 못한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네. 네, 네.
네.
이게 처음 올 때 키가 쫙 고르게 오지 않습니다.
네.
어떤 애는 크고 어떤 애는 작게 그렇게 다양하게 분포한 상태로 수입이 됩니다. 네, 그걸 그대로 분갈이를 해도 처음부터 작은 애들은 조금 작게 크고요.
네네네.
그 다음에 조금 더 큰 애들은 조금 더 빨리 크게 크고 그렇게 합니다. 자, 지금 오늘 저희가 이제 분양하는 요 나무는 조건이 있어요.
네.
네, 어떤 조건이 있습니까? 분양 조건.
네. 이번에 저희가 분양하는 이 나무들은 소량 판매용이 아니고요.
네. 자, 소량 판매하지 않습니다.
네.
네.
소량 판매는 저희가 전에 올렸던 트리웰 화분에 키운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네.
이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량으로 식재하실 분들만 보시고 또 저희에게 직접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요.
네. 네. 네.
그래서 판매 수량도 소량 판매하지 않습니다.
네. 네. 소량 판매하지 않습니다.
네, 100주 이상 대량으로 차로만 받으셔야 되고요.
네. 차로 받거나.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소량으로 구매하실 분들은 저희가 전에 올렸던 트리웰 화분에 키운 SBS 영상을 보시고 구매하시면 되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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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소량이 어디가 기준이에요?
이거는 네, 소량이요?
네.
소량은 저희가 사실 제가 두 주도 계속 다 보내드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말하는 소량은 네.
여기서 소량은 100주 이하가 소량입니다.
100주입니다.
네.
100주. 자, 잘 들으셔야 돼요. 100주 이상, 100주예요. 그러니까 최소 구매 수량이 100주 이상 밭에다가 가을 식재로 직접 심으셔서 길러보시거나 100주 이상 구입을 하셔서 화분 재배를 하실 분들에 한해서 굉장히 괜찮은 가격으로 저희가 분양을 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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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조건은 그거예요.
네.
네, 그러면 가격을 말씀을 드릴까요? 아니면 가격은 전화를 받을까요?
네, 이게 약간 도매 느낌이라 가격은 비공개로 하겠습니다.
네. 자, 요거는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네.
요거는 소매가 아니고 도매가만 있고요.
네.
출발 가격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아주 좋은 조건이기 때문에 가격은 공개를 하지 않고 실제 100주 이상 밭에 식재하시거나 구매하시거나 할 분만 저희에게 따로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판매 가격을 따로 고지를 해 드리겠습니다.
구매하실 분들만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게 저희 조건이에요.
그렇죠.
메리트가 있으니까 그러겠죠?
그렇죠.
네, 요거 저희가 은청가문비 밭에다 심고 싶어 하시는 분들, 봄까지 기다리시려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어요.
네. 네. 많죠.
그쵸?
네.
그런데 이제 가을에 100주 이상 심어보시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한 물량입니다.
이렇게 네. 네네. 이렇게 심게 되면 이제 장점이 이미 이게 화분에서 커서 많이 못 컸다고 해도 1년을 키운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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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시간을 버시는 거죠.
네, 시간을 버는 1년을 버시는 거예요.
봄에, 그렇죠. 예.
네.
봄에 심는 거, 내년 봄에 물론 심으셔도 되지만 내년 봄에는 또 저희가 분양을 할 건데 P9 포트로 작년하고 똑같이 고만한 사이즈가 들어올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 가격 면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아주 많이 차이 나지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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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P9 포트 가격하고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다. 이제 힌트를 드리면, 네.
네, 물론 나지만, 네, 물론 이게 분갈이 했기 때문에 안 날 순 없죠.
네.
안 날 순 없지만, 시간을 1년 번다고 생각했을 때 아주 매력적인 가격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시간 버시는 거예요. 네. 정말 매력적입니다.
네.
저희 연락 주세요. 이거 제가 꼭 가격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네.
버벅거리고 있어요, 지금. 굉장히.
<laughs>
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00주 이상 대량으로 구매하실 분만 도매 가격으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저희 조건입니다.
네네.
자, 기타 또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은 뭐 나무에 관해서나 판매 조건이나 가격이나 배송이나 이런 것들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에게 따로 전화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맞죠?
네네.
네네. 그럼 저희가 아주 친절하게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010-7405-2007번으로 연락주세요. 네, 그럼 저희가 아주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저는 정음이 아빠.
네, 전 정음이 엄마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